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저에게 포경수술을 받으러 오는 분들 중에 30, 40대 가장이 꽤 많습니다. 이들에게 수술을 받는 이유를 물어보면 거의 다 아내가 권유해서라고 합니다. 아내들이 왜 남편에게 포경수술 받을 것을 권유할까요? 아마도 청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말이 좋아 아내의 권유이지 아내의 잔소리에 못 이겨 수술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포경수술이 어떤 수술입니까? 엄청 아프고 고생도 많이 하는 수술입니다. 직장 생활하느라 날마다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데 포경수술 받고 일주일 동안 쉴 만큼 한가한 남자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30, 40대 남자들이 저에게 포경수술을 받으러 옵니다. 제가 하고 있는 포경수술이 별로 아프지도 않고 별로 붓지도 않아서 다음날 일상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제가 하는 수술은 별로 아프지도 않고 별로 붓지도 않고 다음날부터 일상생활이 가능할까요? 키포인트는 음경의 혈류, 피의 흐름이 수술 후에도 원활할 수 있느냐입니다. 일반 포경 수술을 받고 나면 심한 통증과 음경이 부어오르게 되는데 이는 음경 포피를 절제하면서 혈관들이 대부분 손상을 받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제가 하는 수술은 음경 혈관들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피부만 얇게 제거합니다. 혈관을 보존하면 수술 후에도 음경의 피의 흐름이 유지됩니다. 바로 이것이 덜 붓고 덜 아프고 상처를 빨리 낫게 하는 원리입니다. 저에게 초박피 포경수술 받은 남자들은 도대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은 밑에 달린 댓글들을 확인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 후기를 댓글에 올려주셨습니다. 먼저 수술받은 사람의 말을 듣는 것만큼 확실한 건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내분이 포경수술 받으라고 잔소리를 하시나요? 본인도 크게 고생하지만 않는다면 포경수술을 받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가 하고 있는 초박피 포경수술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수술에 얼마나 자신이 있는지 1년 전부터 수술비 전액 환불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수술 다음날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통증이 심한 경우 수술비 전액을 환불해 드립니다. 이거 수술에 웬만큼 자신이 없으면 절대 할 수 없습니다.